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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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서울을 떠나는 날입니다. 날씨가 너무 흐려요. 비 올 것 같아. 가는 길은 쓸쓸하겠네, 오빠.
그러게요. messinoona 가는 게 슬프다고 한국은 비가 내리기 시작입니다.
오빠가 데려다줘서 편하게 가네요. 고마워요.
십 일 동안 못 보는데 이렇게 해야죠.
고마워. 선택, 가오슝, P, 아, 어, 확인이 필요하대. 전 나오는 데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봐.
카운터로 가시죠.
진짜 역시 일 터미널은 사람 정말 많다.
어. 사람 많고 좀 버라이어티해요. 좀 이 터미널은 좀 이렇게 한국인을 위한 좀 그런 것 같으면 여기는 좀 인터내셔널해요 좀. 안녕하세요.
한 분이세요? 한 분이세요?
네.
지금 돌아오시는 게 저희 항공사 아니시죠?
아니, 맞는데 제가 타이중에서 와요.
편도 편도 끊으신 거죠?
네, 맞아요.
지금 자리는 손님 창가 복도 있는데 창가 복도 중에 어디 드릴까요?
창가로 주세요.
나라마다 저희 갖고 있는 무비자 규정이 다 틀려요.
아, 아, 네.
저희가 이제 손님이 며칠간 머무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리턴편을 확인하고 있거나 그러는데 이제 시스템에 안 심겨져 있어요.
아, 아, 네.
왕복이 아니면은.
아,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여쭤보는 거고 확인은 다 되셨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십 킬로미터, 딱 십 킬로미터야.
십 킬로미터 맞죠? 진짜 난 십 킬로미터인 줄 알았어요.
어, 어, 잘 갔다 올게요. 한국을 잘 지켜주세요.
한국을 잘 지키고 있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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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처음으로 스마트 패스 해보거든요. 요거 한번 등록해 볼게요. 해보자. 탑승권 등록. 종이 탑승권 다음.
뭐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건가? 맞아. 어, 됐어. 됐어.
오오오.
아닌가? 어, 됐어, 됐어. 인천, 가오슝, 항공편명, 좌석 이렇게 해갖고 클래스. 예, 알겠습니다. 등록 완료. 그러면 얼굴 인증만으로 이제 제가 패스트 트랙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안녕. 갈게. 가서 잘하고 올게.
잘하고 오세요.
걱정하지 마. 내 스마트 패스 전용으로 갑니다. 진짜 간다.
안녕.
진짜 간다. 이제 그만 찍어.
잘 가. 안녕. 잘하고 와.
인천공항 일 터미널 마티나 라운지에 왔습니다. 펜 가져왔어요. 인천공항 일 터미널에 십 년 만에 왔어요. 제가 평소에 대한항공만 타기도 했고 저가항공을 타더라도 진에어를 많이 이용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티웨이를 타기 때문에 일 터미널에 왔는데 어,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주말이기도 하지만 이 터미널과는 다른 굉장한 복잡함이 있어요. 혼자 여행하는 것도 십 년 만에 하게 됐고, 그리고 일 터미널도 십 년 만에 오게 됐어요. 그리고 십 년 만에 이런 새로운 것들 두 가지를 하기 때문에 떨립니다. 제가 십 일 정도 시간이 남아서 대만 여행을 하고 올 거예요. 떨리지만 혼자 잘 하고 오겠습니다. 좋아요. 탑승동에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오랜만에 혼자 여행이라서 너무 정신없고 힘들어요. 벌써. 벌써 가슴이 두근두근 하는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가 없어가지고 제가 해야 될 게 많아요. 내비게이션 역할, 뭐 구글 맵이 해주겠지만 그 역할도 제가 해야 되고, 짐꾼도 제가 해야 되고, 그리고 통역도 제가 해야 돼요. 파파고가 해주겠지만 그래도 직접 이제 외국인들하고 말하고 이런 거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긴장됩니다. 그리고 카메라맨은 제가 셀카로 이렇게 막 찍겠지만 이번에 하나 장만을 했어요. 이 친구. 내돈내산으로 장만한 이 친구. 이 친구의 도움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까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 어, 나름 괜찮더라고요. 남자친구보다, 어, 키가 좀 많이 작지만 백삼십 센티미터 남자친구, 새 남자친구를 데리고 갑니다. 역할을 잘해주길 바래요. 셀카봉 삼각대님. 제가 선글라스를 깜빡하고 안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면세점에서 하나 장만했어요. 사실 몰랐으면 안 샀었을 텐데 엄마가 전화 온 거예요. 너 선글라스 안 가져갔더라? 이렇게 <laughs> 해서 장만했습니다. 사십 퍼센트 할인한대요. 육십이 불에 장만을 했습니다.
어때요? 잘 어울려요? 이거 쓰고 즐겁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산만큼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음, 혼여행 즐겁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까오슝으로 출발! 가오슝에 잘 도착했습니다.
Tax.
네. 아, 네, <laughs> thank you.
Sorry.
저는 안 됐습니다. 아, 돈을 먼저 찾아야지. 아이고, 어머, 너무 좁아. 들어오자마자 깜짝 놀랐네. 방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너무 좁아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좁다라는 얘기는 들었는데 이렇게 좁을 줄이야. 들어오자마자 샤워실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침실이 있는데 제가 그냥 트윈룸을 했어요. 아마 이게 더 저렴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면대, 티비와 어, 책상, 그리고 옷걸이. 저는 잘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혼자 오는 길이어서 좀 막막했는데 잘 도착해서 기분이 좋아요. 조금 재정비하고 야시장에 나가보겠습니다. 출발! 저희 두 번째 대만 여행의 첫 번째 도시 가오슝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체크인을 하고 지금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이제 가오슝은 대만에서 두 번째로 큰 지역이고 국제 항만 도시로 컨테이너 부두가 많은 우리나라 부산과 같은 곳이라고 해요. 부산보다 한적하고 여유로운 분위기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 앞에 역시 찻집이 많아서 좋네요.
저희 숙소는 관광지랑은 조금 떨어진 곳인 것 같아요. 근데 한적하고 조용하고 안전해 보여서 좋습니다. 일단 지하철역에서 나와서 바로 앞에 있고요. 호위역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는 데는 여-, 서지 않나 봐. 여기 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니려고요. 가오슝 지하철 타기 참 쉽죠? 나갈 때는 tap here. 오케이. 자, 잘 썼고요. 육 번으로 나가겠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돼지고기 덮밥 맛집인데 그림이 괜찮아 보여서 갑니다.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가오슝 지하철 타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하니깐요. 저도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동네도 무슨 야시장 골목인가 봐요. 어마어마하게 섰어요. 여기 엄청 야시장도 열리고 여러 가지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중에서 이 집만 줄을 이렇게 섰어요. 드디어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줄이 엄청 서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매장은 조금 한산한데 줄이 너무 서 있어서 앞에 분한테 빡빡 켜서 물어봤어요. 여기 혹시 식당 안에서 먹어도 줄 서야 되나요? 하니까 그냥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들어와가지고 여기다가 테이블 번호 적고 먹고 싶은 거 이제 메뉴 적어서 갖다 드리면 음식이 나오고, 음식이 나오면 돈을 받으러 오세요. 그래서 제 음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돼지고기가 오, 너무 부드러워. 이, 이따만하게 엄청 커요. 와, 작은 것도 조금씩 들어있었어요, 조각이. 그리고 이런 무 같은 거, 이런 게 있어서 약간 비벼 먹는 듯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단짠단짠 맛있어. 고기. 덮밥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밥은 어차피 일단 야시장 가서 좀 더 음식을 할 거기 때문에 많이 안 먹고 고기 위주로 먹어요. 고기가 되게 두꺼운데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입에서 살살 녹아요. 근데 고기보다도 요 양배추 같은 식감이 너무 좋습니다. 요거 식감이 좋아요.
가오슝 음식 첫 도전인데 성공입니다. 저 어제 사실 족발 먹고 왔거든요. 메조기? 또 돼지고기 먹네. 오자마자. 비계가 엄청 두껍잖아요. 약간 기름지긴 한데 맛있어요. 킥은 이 양배추다. 육십 타이완 달러니까 이천사백 원, 이천오백 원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양은 물론 적어요. 저처럼 이 차를 계획하고 있는 분이시라면 오셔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잘 먹고 나왔고요. 여기 이렇게 생긴 맛집입니다. 지금도 줄 많이 서 있고, 저는 잘 먹고 리후어 야시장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여기도 무슨 야시장이긴 야시장인가 봐요. 리후어 야시장으로 갑니다. 출발. 금방 밥 먹고 나왔더니 깜깜해졌어요. 음식점 말고 다른 곳들은 좀 일찍 문을 닫는 것 같아요. 음식점하고 로또방이 제일 화려한 것 같습니다. 지도에서는 이렇게 까오슝 중앙공원을 밖으로 돌아가라고 했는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서 이제 밤 공원을 구경하러 들어가 봅니다. 화려한 건물이 있어요. 멋있죠? 도시가 깨끗하고 마음에 드네요.
请问一下地铁站在哪里？
Sorry.
地地下铁，不 知道。
뭐, 뭐.
有哪里
네. <laughs> 나한테 길 물어봤어. 어, 나한테 왜 길 물어보지? 나 유튜브 찍어서 현지 사람인 줄 알았나 봐. <laughs> 아니면 나 현지 사람 같이 생겼나? 올림픽 공원 같은 건가? 밤에 산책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산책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앙공원. 어, 뭔가 음악이 흘러나와서 봤더니 불이 번쩍번쩍하네요. 아, 여기 지하철역인가 보다. 버스킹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 분위기 좋아. 지하철역도 너무 예쁘고 낮에 오면 또 더 예쁠 것 같은데요? 뭔가 반짝반짝하고 물소리가 흘러서 봤더니 지하철역이었어요. 특별한 건 없었지만 지하철역이 너무 예뻤다. 한국은 지금 삼월인데 약간 추웠고 비가 내렸거든요. 여기 오니까 지금 확 덥고 분위기가 남다릅니다. 그런데 까오슝의 첫 인상은 도시가 되게 깨끗하고 걸어다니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산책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서는 많이 걸으면서 구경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 좋았어요. 다 좋았는데 단 하나. 트래블 월렛을 가지고 왔는데 그 공항에서 제가 돈을 뽑아야지 이지카드를 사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지카드가 기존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돈을 뽑는데 한 삼십 분 넘게 훨씬 기다린 것 같아요. 그거 빼고는 완벽했다. 지금까지 야시장의 모습은 어떨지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셔요. 출발! 야시장으로 갑니다. 여기가 리후어 세컨 로드인가 봐요. 리후어 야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야시장 도착. 다양한 음식이 있어서 구경해 볼게요. 가운데 먹게끔 되어 있고 양쪽으로 음식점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방향을 잘못 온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야 하는 것 같아요. 어, 탕후루. 오, 탕후루 한번 먹어볼까? 아, 여기는 치파이. 오, 뭐야? 오, 멋있어. 뭔가 멋있는 국수. 어, 석가. 이게 석가가 되게 맛있다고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음, 어, 석가 맛있어. 아, 한국어 조금 다들 하시네. 어, 석가 맛있어. 아, 아, 귀여워. 십 원 빵이야. 어머. 아, 오징어 구이. 요거 하나 샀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내 취향이다. <laughs> 저는 리후어 야시장에 걸어서 와서 미려도역 구경을 못했잖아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예쁘다는 미려도역. 어떤 모습인지 지하철 타고 집에 가면서 보겠습니다. 아, 여기 오렌지 라인하고 레드 라인하고 같이 있네. 지하 상가도 있어요. 우우, 먼저, 먼저. 또 와, 아, 안녕하세요. <laughs> 나 인사했어. 안녕하세요. 아, 한식 반가워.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지하철역 두 번째라는 미려도역. 아름답네요. 하루 만에 익숙해진 지하철역으로 돌아왔습니다. 버블티 하나 사가지고 가서 쉬려고요. 지하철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가오슝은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집으로 가겠습니다. 삼 번.
우로차. 진짜 과일을 해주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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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나 이거 너무 잘 시킨 것 같아. 오, 아, 잘 시켰죠. 뭣도 모르고 시켰는데 직접 저렇게 짜주다니. 설마 더 넣어? 와, 잘 시켰어요. 谢谢. 나 너무 행복해. 자몽 짜주시는 거 봤어요? 와, 해피합니다. 들어갑니다. 부자랜드. 아이고, 집에 들어왔다. 저는 오늘 많이 걸었으니까 휴족 시간 한국에서 가져온 거 하고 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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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이거 먹어봐야지. 손 씻고. 아이고. 음! 음! 와, 진짜 시원하고 맛있어요. 아, 얼음 많이 해달라고 할걸. 행복하다, 행복해. 오빠, 나 오늘 잘 갔다 왔고 재밌었어.
나는 messinoona가 정말 잘할 거라고 생각했고 이번에 처음으로 혼자 여행 가는 거잖아.
응, 응, 맞아.
나는 정말로 걱정이 조금도 되지 않아.
그래.
어, 정말 잘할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아, 고마워, 오빠.
어.
우롱티가 들어간 자몽, 자몽 우롱티. 이거를 오는 길에 샀는데 정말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한 거예요. 제가 베스트 메뉴가 뭐냐 물어봤을 때 사실 버블티를 추천해줬거든요. 근데 제가 약간 상콤한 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옆에 걸 선택을 했는데 자몽을 그렇게 즙으로 쫙쫙 짜줄 줄 몰랐던 거지. 어, 너무 행복해. 이거 육십오 타이완 달러고 양도 엄청 많고 우롱티가 들어가서 덜 달고 당도를 달게 했는데도 우롱티를 넣으니까 엄청 달지 않고 해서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야시장에 가니까 오! 야시장에 가니까 그렇게 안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고구마볼만 먹었는데 식어서 좀 딱딱해졌다. 근데 쫀득하고 맛있어요. 십 년 만에 제가 혼자 여행을 떠났고 일 터미널도 되게 오랜만에 십 년 만에 거의 이용을 했잖아요. 일 터미널은 좀 굉장히 정신이 좀 없었다. 막 그 면세품 찾는데도 엄청 복잡해가지고 막 외국인들 막 싸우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그때 좀 약간 당황하고, 그리고 혼자 여행을 한다는 게 약간 조금 제가 어, 나 할 수 있어, 자신감 있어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긴 했지만 나름 긴장을 좀 했었나 봐요. 화장실을 얼마나 갔는지 비행기 타기 전까지 계속 화장실 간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 타고서도 나 진짜 화장실 계속 가야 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비행기 타고 나니까 마음이 안정돼서 그런지 금방 괜찮아졌어요. 화장실 전혀 가고 싶지 않았어. 나도 모르게 긴장한 부분이 있었다는 점이 약간, 어, 특별한 경험이었다. 그리고 까오슝은 대만에서 두 번째 도시라고, 두 번째로 큰 도시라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지하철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공항에서부터 시내 나오는 데가 그렇게 멀지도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늘은 레드 라인만 타고 이동을 좀 해봤는데요. 내일은 좀 더 멀리 까오슝의 다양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으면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셔요.